친구여 나의 형제여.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한 몸에서 조그만한 성대에서 이런 음악성을 표현할까요? 너무 귀합니다. 정말 너무 귀해요. 반갑습니다. 제이보컬이에요. 여러분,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제가 원석이라고 했던 유지우 군이 임영웅 씨의 노래 인생찬가를 선보였는데요. 이 무대를 보면서 제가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왜냐하면 미스터트롯에서 임영웅 씨를 거론한다는 거, 이것 자체가 시청률 치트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를 거론할 수 있는 인물들은 제작진이 눈여겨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어린아이가 많은 것을 해내고 있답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면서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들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유지우 군이 전주가 탁 나오니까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눈을 감고요, 집중 상태로 들어갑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보지만 이 나이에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대단한 거잖아요.
꿈처럼 지나간 시간 지나간 시간.
아니, <laughs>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꿈처럼 지나간 시간 하는데 마이크 위치 한번 보세요. 위치마다 소리가 다르게 나는데요. 입에만 대는 사람이 있고 지금 유지우 군처럼 약간 인중 쪽에 대는 사람도 있고 아예 마이크를 멀리 떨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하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이것은 발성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데 지금 지우군을 봤을 때 아주 발성 위치가 훌륭합니다. 제가 대중가요라든지 팝페라, 트로트 이런 것을 레슨을 할 때는 이 인중 쪽에 포인트를 많이 두어라 이렇게 가르치고는 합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를 쓰는 사람들에게는 이 발성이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지금 지우군이 이걸 쓰고 있잖아요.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아니, 지금 소리를 위해서 후, 불어내면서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네요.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 없이 걸어온 삶을
<laughs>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할 때도 가사를 다 곱씹으면서 부르잖아요. <laughs> 여러분, 이런 걸 보는 내내 미소가 띄어지더라고요. 사실 인생찬가라고 하는 곡은 우리 영웅시대 분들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곡입니다. 임영웅 씨가 콘서트 마지막에 부르는 곡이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한 보답 같은 그러한 곡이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곡을, 인생의 풍파를 이야기하는 곡을 지금 지우군이 부르고 있습니다.
후회하진 않으리, 후회하진 않으리.
그리고 후회하진 않으리 할 때도 리 할 때 비브라토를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브라토는 만들 수도 있고 타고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보면 노래 배우지 않았는데도 그냥 어어어 떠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이미 이 후두개랑 혀 근육이 굉장히 발달을 잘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브레이션을 공부를 할 때도 여러 가지를 훈련을 통해서 좋은 어, 비브라토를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 횡격막을 수의근화시키는 호흡 운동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후두개와 혀 근육으로 만들어가야 되는데요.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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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만들다 보면 근육이 발달하면서 비브라토가 쉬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지우군을 봤을 때 무언가 훈련을 통해서 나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음악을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하는 것 같죠. 여러분, 이러한 것이 타고나는 거예요. 저한테 많은 부모님들이 연락이 와요. 우리 아이가 음악적인 재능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한번 테스트 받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들이 많이 옵니다. 그러면 저는 참 힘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부모님에게는 이 아이가 정말 그 세상 어떤 것보다 귀한 아이일 텐데 제가 뭐라고 이 아이가 소질이 있네 없네 이렇게 평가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 답장을 못 드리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러한 느낌이 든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은 타고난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저 음악을 즐기는 모습뿐이라면 트레이닝을 통해서 한번 발현시킬 필요는 있다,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떠난 어제는 떠날 온 어제는 떠날 오늘로.
자, 방금 들으셨나요? 어느 부분이냐면
어제는
떠난 어제는 하면서 소리를 위에다가 붙이는 행위를 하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센스 있는 겁니다. 우리가 소리를 낼 때 어느 곳에 포인트, 공명 포인트를 만들어줘야 노래가 편해지거든요. 그런데 지금 지우군은 약 이렇게 비강의 위치에 떠난 어제는 하면서 여기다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노래가 컨디션을 안 타고 안정적으로 부를 수 있게 됩니다.
떠날 오늘로 남겨지기 남겨지기도 하지.
<laughs> 정말 말하듯이 부르죠. 남겨지기도 하지. 뭔가 이렇게 인생을 한 육십 년, 칠십 년 산 것처럼, 어, 살아본 것처럼, 아, 남겨지기도 <laughs> 하지 하는데 이 아이의 음악이 그렇게 가슴을 막 간지럽히지 않나요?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나의 형제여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한 몸에서 조그만한 성대에서 이런 음악성을 표현할까요? 너무 귀합니다. 정말 너무 귀해요.
내 이름 불러 주오 이름 불러 주오.
보셨어요? 주오 할 때 지금 지우군이 가볍게 비브라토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depth를 더 주죠. 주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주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트로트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번 미스터 트롯 쓰리를 보면서 다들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원과 투에 비해서 트롯에 대한 이해도가 깊지 않은 참가자들이 눈에 좀 많이 보였습니다. 노래는 너무 잘하는데요. 사실 트롯은요, 이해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구수하게 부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지우군이 트롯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있다는 거예요. 저는 사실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아니 어디서 이렇게 트롯을 깊게 배웠는지, 트롯을 좋아하게 됐는지, 또 어떻게 해서 미스터 트롯 쓰리까지 나오게 됐는지. 정말 지우군 부모님이 제이보컬 채널을 보고 있다면 제이보컬과 함께 일해봤으면 좋겠다. 하, 정말 많이 탐이 나네요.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나의 인생아
보셨어요? 미안하 하는데 소리가 <laughs> 너무 좋죠. 그런데 여러분, 참 저는 지우군의 목소리가 너무 사랑스럽고 귀하거든요. 그런데 어, 이 뭐랄까요? 목소리가 약간 상해 있는 거. 음, 그래서 허스키 보이스로 나오는 거. 이게 좀 걱정이 되면서도 좋기도 하고 참 여러 가지의 감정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발성 메커니즘상 어, 허스키 보이스는 그닥 좋지가 않아요. 허스키 보이스는 어, 내가 선택하면서 곡의 중간중간 섞어주는 건 음악의 다양성을 증폭시켜주지만 처음부터 아 이렇게 노래를 불러버리면 아, 아 이렇게 노래를 불러버리면 성대 근육이 강해지지가 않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까지는 어, 강화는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대 접지를 잘하는 소리와 비교를 할 때는 성대 접지를 잘한 소리는 성장 추이가 엄청납니다. 그런데 허스키 보이스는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노래가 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석인 지우군이 아, 저는 정동원 군처럼 잘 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아, 이 발성을 가르치는 저에게는 뭔가 좋으면서도 <laughs> 걱정되고 뭔가 이 희한한 감정. 여러분들 좀 그러시지 않나요? 제 채널에는 음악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 말에 많이 공감들 해주실 텐데요. 음, 지우군이 어, 지금은 너무나 기회가 많으니까 앞으로도 어, 더 좋은 기회로 잘 찾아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엄마 보며 살아왔구나, 보며 살아왔구나.
자, 보세요, 여러분. 성대가 살짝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성대 앞쪽, 성대 상연이라고 하거든요. 성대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 있죠. 이쪽이 우리 어, 후두개 위치예요. 그리고 뒤쪽이 목 뒤쪽이에요. 이 상연 쪽을 딱 붙여서 하연이 벌어졌어도 음정을 올리니까 성대가 얇아지면서 쫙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음 내는 테크닉은 성대 접지에서도 상연을 붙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지우군이 하고 있잖아요. 허스키하다고 해서 고음이 안 나는 게 절대로 아니다는 거예요. 허스키하다고 해서 고음이 안 난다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순간 이현, 순간 이현.
이어 할 때 어우, 너무 좋은데요. 소리를 어떻게 이 나이에 이렇게 던질 줄을 알까요? 여러분, 이 재능은요 진짜 너무 귀한 재능입니다. 임영웅 씨의 인생 찬가는 불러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이 라인이 굉장히 클래식하기 때문에 호흡을 바치지 않고 부른다면 이 느낌이 나지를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이 어린 지우군이 이 레가토라는 것을 해내고 있네요.
원하라 원하라.
아니, 눈빛 좋은 것 보세요. 영원하라 하는데 하, 저 그윽한 눈빛 보세요. 이게 이 나이에 할 수 있던 건가요? <laughs> 저는 이 나이에 뭐 했죠? 오락실을 갔었나? <laughs> 어, 어, 게임기를 하고 있었나? 여러분들은 이 나이에 뭐 하고 계셨나요? 그런데 지우군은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이 보는 프로그램에, 큰 프로그램에 나와서 인생 찬가를 선보이고 있네요.
내 이름 처음 가는 이름 처음 가는 길
아니, 여러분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명가수의 특징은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큰 것은 일 절과 이 절의 다이나믹을 달리해가면서 음악의 재미를 높이는 거, 음악의 집중성을, 음악의 집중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걸 높이는 것이 명가수의 특징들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지우군은 벌써 이걸 해내고 있네요.
두려워 버들 강아지 두려워 버들 강아지
<laughs> 버들강아지라는 단어가 저 아이 입에서 나오니까 왜 이렇게 새롭게 들리나요?
활짝 웃는 날 후회하지 않으리. 활짝 웃는 날 후회하지 않으리.
크, 후회하지 않는데요, 여러분. 이 어린 아이도 후회를 안 한다고 하니 우리가 <laughs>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야겠네요. 고마워요, 지우군. 아, 좋네요.
비가 내리면 노래하 내리면 노래하리.
아니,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여러분 말로 한번 해보세요. 노래는요, 말하는 거에 곡조가 들어간 거잖아요. 그쵸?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아, 저 비가 내리면 노래할래요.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무슨 느낌인 줄 아시겠죠? 음, 비가 내리면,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을 못하고 노래를 잘한다? 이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우군은 말하듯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설득력 있게 듣는 겁니다. 저는 너무나 궁금해요. 이 어린아이가 탑세븐에 든다면, 야, 이것도 여러분 정말 깜짝 놀랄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이 어린아이를 탑세븐에 올리게 된다면 제작진도 많은 리스크를 감수해야 될 겁니다. 어리기 때문에 이 아이의 컨디션을 다 맞춰줘야 돼요. 학습권, 수면권, 이런 어린아이의 권리를 잘 이렇게 꾸려가줘야 되는데 너무 어리기 때문에 제작진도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니, 실력은 프로페셔널적인데 나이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이 매니지먼트를 할 때 오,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의 노래를 부르게 했다? 여러분, 아, 저는 유지우 군이 앞으로 많이 승승장구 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임영웅 씨라고 하는 이 브랜드 가치는 상당히 높아서 방송에서 임영웅 이름 석자를 거론한다는 건요, 굉장히 밀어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유지우 군의 이 행보를 우리가 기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이 내려도 좋아, 눈이 내려도 좋아.
자, 보세요. 눈이 내려도 좋아 할 때 지금 허스키 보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음이 안 납니다. 이것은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저음이 안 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 아, 목이 좀 상했기 때문에 연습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진짜 딜레마입니다. 연습을 해야 노래를 또 익히고 부를 거 아닙니까? 그런데 또 연습을 많이 하면 성대는 또 소모성 근육이기 때문에 상하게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발성을 공부해서 성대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저음들, 이런 저음들까지 지우군이 마스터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 어떠한 음악이 나올지 전 진짜 상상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내 이름 불러 주오, 이름 불러 주오.
아니, 진짜 음악을 아는 신동입니다. 내 이름 불러 할 때도 레가토를 시키죠. 호흡을 쓰고요. <laughs> 여러분 진짜 매력이 넘치는 귀염둥이네요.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나의 인생아.
아이고, 이도 지금 다 빠졌어요. 앞니도 지금. 그런데도 저렇게 노래를 잘해요. 여러분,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 치아도 굉장히 중요한 공명 포인트가 됩니다. 여러분, 발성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떤 선생님들은 앞니에다가 포인트를 둬라, 경구개에다가 소리를 보내라, 이런 말들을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연구개의 소리를 보내게 되면 소리가 사실 크게 울리지가 않아요. 살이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앞니라든지 경구개라든지 인중 쪽에 소리를 보내면 소리가 잘 증폭이 됩니다. 그래서 치아가 없을 때 노래하는 게 상당히 힘든데 지금 <laughs> 지우군이 앞니가 톡 빠졌는데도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아니, 앞만 보며 살아와 할 때 아, 소리를 딱 모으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게 twang이라고 하는 혹은 belting이라고 하는 상후두관을 좁혀줘서 성문 상압, 이 상압을 높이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 고음을 조금 더 날카롭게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순간 기억, 순간 기억.
하, 진짜 이 호흡 쓰는 거 보세요. 찬란한 순간 할 때도 여러분 보세요. 이 호흡 놓치지 않고 쭉 프레스예요. 이걸 바로 아포지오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아포지오라고 하는 겁니다. 호흡의 지탱, 성문 하합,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 아이가 다 해버리고 있습니다.
하라 하라.
진짜 너무 잘하죠. 아니, 너무 잘해버리니까 이 허스키 보이스도 좋게 들려요. 사실 이게 함정이거든요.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발성이 좋지 않아도 안 좋은 발성도 좋게 들리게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좋은 발성을 찾아갈 때는 롱런할 수 있다는 거. 네, 롱런할 수 있다는 거. 전 지우군이 진짜 롱런하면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제 채널을 보시면 제가 어, 조금 이슈를 얻는다고 해서 다 분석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 제 눈에 마음에 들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해도 제 눈에 마음에 들어야 제가 분석 리뷰를 진행을 합니다. 지우군은 <laughs> 진짜 너무 탐이 나요. 네, 지우군 소속사를 찾고 있다면 제이보컬에 꼭 문을 두드려 보세요. <laughs> 네.
자, 보세요. 지금 지우군이 아, 영원하라 영원하라 이래버리니까 마치 그런 거 알죠, 여러분? 소년 소프라노들 약간 종교 느낌도 나버리잖아요. 약간 경건하고 뭐랄까 티가 없는 순결한 그러한 노래를 듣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이 뭔가 뭉클하면서 코끝이 찡해지면서 아, 그래, 영원해야지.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이러면서 뭔가 어, 가슴이 흐, 따뜻해지는 그런 감정을 느끼잖아요. 지금 화면에 나오시는 이 관객 속에 계신 분도 그 감동을 느끼는 거예요. 아, 보셨나요? 이여 하면서 비브라토 없이 갔다가 비브라토 가는, 비브라토 있게 가는 거. 여러분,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자칫하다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삑사리가 날 수 있는 아주 좋은 테크닉이에요. 그런데 삑사리가 안 나죠. 타고난 성대 컨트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나이 때 아이가 이렇게 한다는 건 여러분 천재라고 하는 거예요.
찰나.
아니 여러분, 우리가 처음과 뭐를 잘해야 잘한다고 하나요? 처음과 끝을 잘해라, 잘 마무리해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노래를 딱 가르쳐 보잖아요. 그러면 타고난 아이들은 처음과 끝을 기가 막히게 해냅니다. 중간에 조금 어색하더라도요, 마지막 마무리를 기가 막히게 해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간 실수를 잊어버리게 되거든요. 지금 지우군 보세요. 마무리가 너무나 스무스하죠. 저 눈빛 보세요. 저 여덟 살짜리 아이가 인생 대선배님들 앞에서 찬란하라 하면서 호흡을 쓰면서 마무리를 해버립니다. 여러분, 이 outro는요 상당히 중요한데 지우군이 아주 프로페셔널적으로 해내버렸습니다. 크, <laughs> 여러분, 마무리하면서 눈 호, 이제 끝났다 이 호, 뭐라고 해야 돼요? 후련함? 그것을 얼굴에서도 표현을 해주잖아요. 참 여러분, 우리나라에 원석이 나타났습니다. 음, 원석이 나타났어요. 여러분들은 지우군을 보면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너무 예뻐가지고 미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노래를 하지? 아, 인물도 좋은데 노래도 잘하네. 또 보면 지우군이 착하게 생겼잖아요. 보세요. 너무 귀염귀염하고 순둥순둥하게 생겼죠. <laughs> 그러니까 음, 이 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겠다 느낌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제가 지우군의 무대를 응원할 것 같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제이보컬에 정말 명가수가 한둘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이렇게 많은 좋은 아티스트들이 많이 생겼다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기뻐해줘야 될 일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너무 기쁘거든요.
제가 또 다음에 있는 무대도 제이보컬 눈에 굉장히 인상적이라면 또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인사는 임영웅 씨의 노래니까 건행